고작 당협위원장이 축제 무대에 올라 시민 앞에서 내뱉은 말. 정동영 개엑스엑스와 이게 국민의힘 클래스인가요? 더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누르시고 같이 보시죠. 경기 남양주 마성맷돌무릎 축제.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인 화합의 자리. 국민의힘 유낙준 당협위원장이 축사라며 마이크 잡더니 갑자기 통일부 장관 실명을 거론하며 이 개엑스엑스 욕설을 쏟아냈습니다. 축사라면서 축복은커녕 욕사를 한 거죠. 시민들은 어이없어하고 한 사람은 손으로 X자까지 그리며 항의. 근데 유 위원장은 오히려 더 목소리를 높이며 욕설을 반복했습니다. 이쯤 되면 화합의 축제가 아니라 막말 경연대회 아닌가요? 더 황당한 건 이 장면이 유튜브 생중계로 전국에 퍼졌다는 겁니다. 아이들까지 있는 자리에서 지역 발전 얘기는커녕 실탄 쏘지 말라 한다, 나라 망친다 운운하다가 욕설로 마무리. 정치인 맞나요? 술자리 객기인가요? 결국 뭇매를 맞자 유 위원장은 해명했습니다. 격앙돼 말실수했다. 아니, 그럼 축사 준비는 안 하고 욕은 준비해간 건가요? 시민들은 분노했고 민주당 최민희 의원은 즉각 정계은퇴까지 촉구했죠. 지역 축제를 욕설 축제로 바꿔버린 고작 당협위원장. 과연 이 막말 사과 한마디로 끝날까요? 아니면 이번에도 국힘식 말실수 레퍼토리로 남을까요?